부지런쟁이 지미네 옥상다육. 아침마다 반겨주는 작은 정원, 사랑으로 키우는 푸른 행복.
안녕하세요. 지미네 옥상다육입니다. 오늘은 시월 이십칠일 월요일 아침이고요. 지금 시간은 여섯 시 사십이 분 이렇게 지나가고 있어요. 아, 내일 또 저희 동네는 아침 기온이 일 도, 이 도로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저쪽에 아, 다시 또 꺼내놨던 <laughs> 선인장들 안으로 디, 어, 들여놨습니다. 안으로 들여놓고 에오니엄은 이제 오늘 저녁에 퇴근하고 와서 에오니엄들 이제 이쪽으로 제가, 어, 지금 영상 찍으려고 옮겨놓은 상태거든요. 요 아이들, 어, 오늘 저녁에는 하우스 안쪽으로 넣어놓고 내일은 또 이제 아침을 또 맞이해야 될 것 같아요. 자, 며칠 전에 제가 금요일 아침 영상에 요쪽 편에 아이들 담았었잖아요. 금요일날 영상 담고 토요일 일요일 쉬고 <laughs> 어, 놀러 갔다 왔습니다. 놀러 갔다 와서, 음, 오늘은 여기 옆에, 옆에 아이들 요쪽 편에 보세요. 세상에나 이렇게나 아름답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저희, 어, 차, 어, 저기 지미네 옥상다육 아이들 여기 입구 쪽에 선반의 아가들 눈, 어, 눈 맞춤 시작해 보-, 볼게요. 아이고, 혀가 꼬입니다. 꼬여. 아침부터 선인장 들여놓느라고 음, 조금 전부터, 조금 전에 올라와 가지고 제가 저쪽에 있는 선인장 안으로 들여놨더니 아이고, 숨이 차네요. 자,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엊그저께 제가 보여드릴 때 보여드렸던 티엠이에요. 세상에 티엠이 이렇게 이쁜 물좀 보여주는 아이 보셨나요? 너무 이쁘죠? 이 아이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얘가 퍼플베리라는 아이인데 얘도 이렇게나 예뻐졌고요. 요쪽 편의 아가들 다시 한번 이렇게 퍼플베리하고 티엠하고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자, 그 옆에 이제 아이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이 아이는 음, 온슬로우예요. 온슬로우. 온슬로우가 이 아이 너무도 예뻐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런 물좀 보여주고 있는 온슬로우 보여드리고요. 얘는, 음, 얘는 저기, 음, 얘가, 얘가, 아, 퍼플레이디. 퍼플레이디라는 아이인데 얘 좀, 얘 좀 보세요. 얘도 가까이 가서 보면 이렇게나 예뻐요. 퍼플레이디. 아이고야, 이쁜 물좀 보여주고 있죠. 세상에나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퍼플레이디도 보여드리고요. 자, 요 끈을, 끈을 넘, 넘어갈게요. 자, 이쪽으로 이렇게 왔어요. 요 아이는 몬노철아예요. 먼노철아. 요 아이, 어, 성장세가 요 아이 그래도 잘 크고 있어요. 어, 올여름에 요 자리에서 잘 있어졌고 예쁘게 이렇게 물들어 있는 먼노철아도 보여드리고요. 자, 요 아이는 말간, 말간 군생아가들도 잘 있습니다. 레몬 앤 칠리, 어, 아, 라임 앤 칠리, 레, 아, 라임 앤 칠리 요 아이도 잎사귀에 살살 물들어오는 모습이 참 예쁘죠. 요 아이 오렌지 엊그저께 보여드렸었는데 지금 또 현재 이런 모습이네요. 아, 꽃망울이 꽃대가 이렇게 몽실몽실 있는 모습 자체가 예뻐요. 오렌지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오렌지 옆에 있는 요 아이는 성형이에요. 성형 철화에서 철화가 요거밖에 안 남았고, 얘 어, 지난번에 이제 분갈이 다시 한번 해주다가 어, 봄에 데려와서 분갈이 해주다가 분리돼서 다시 그냥 이렇게 심어놨던 아이들인데, 먼, 어, 먼로가 아니고 성형. 아, 성형도 참 예쁜죠. 예쁜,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죠. 얘는 성형이라는 아이고요. 자, 플로리디티 군생아가들이에요. 플로리디티 군생아가들 예쁘게 잘 있어요. 요 아이도 저와 함께 한 사 년 차 되는 것 같아요. 플로리디티 군생이고요. 요 아이들은 드로잉, 드로잉 아이들, 아이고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여기 여기 밑에 꼬맹이들, 요 아이들도 잘 자라주고 있네요. 이렇게 드로잉도 이쁜 모습이고, 수아베 오렌스 좀 보세요. 수아베 오렌스 철화, 철화 쌩얼들이 이렇게 이제 풀려가고 있는 단계고 거의 많이 풀렸어요. 풀렸어. 현재 얘는 수아베 오렌스 철화에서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 아가들이에요. 이런 모습이고, 얘는 음 얘가 저기 저기 제가 이름이 또 뭐더라? 어, 멕시칸 로라. 멕시칸, 어, 멕시칸 로라가 맞나? 아무튼간에 그런 아이예요. 요 아이도 제가 조금 큰 분에 있었는데 큰 화분에 올여름에 조금 상태가 좋지 않아 가지고 어, 지난번에 분갈이를 해서 거기다 요 조, 조금 작은 화분으로 옮겨줬던 아가예요. 요 아이도 이렇게 자리 잘 잡고 있고요. 그리고 얘가, 얘는 신데렐라. 신데렐라도 큼직하죠. 이 아이가 두 포트였나? 세 포트였나? 합식해줬던 아이들. 이렇게 풍성하게 크고 있습니다. 신데렐라 보여드립니다. 신데렐라였고 얘는 진달래라는 아이. 진달래도 너무 많이 이뻐졌죠. 세상에 이런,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어요. 진달래 여기 궁뎅이 아가 하나 잘 키워주고 있답니다. 진달래 이런 모습이에요. 그리고 얘는 프리메라. 프리메라 이 아이들도 야, 잎장에 물듬이 어, 예뻐요 예뻐. 음, 프리메라 보여드리고요. 얘가 퀸카라는 아이. 아이, 저기 또 보니까 하엽이 또 있어요. 하엽. 아유, 하엽 좀 떼주고 해야 되는데 제가 놀러 다니느라고 <laughs> 정신이 없어서 떼주지를 못했습니다. 자, 얘는 퀸카라는 아이고, 자, 요 아이는 써니즈. 저쪽에 조금 써니즈 큰 아이 있었잖아요. 그 아이하고 얘, 얘하고 이제 물듬이 똑같아졌어요. 똑같아졌어요. 저쪽에 큰 아이가 작년에 막 데려왔을 때는 퍼렁퍼렁했던 아이였거든요. 근데 이제 써니즈가 이렇게 예뻐진답니다. 세상에나. 써니즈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는 오리온 로즈라는 아이. 오리온 로즈도 올여름에 여기, 여기 밑에 앞에 두 개, 두 아이는 음, 상태가 좋지 않았었어요. 좋지 않았었는데 그래도 지금은 현재는 이런 모습 예쁘게 물들어 있는 상태예요. 오리온 로즈라는 아이도 현재 이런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얘는, 얘는 이름이 아, 루비킨. 루비킨이라는 아이도 하엽이 조금 지기는 했는데 현재 모습은 이렇고요. 얘는 문가드니스예요. 문가드니스도 잎장에 라인 그려주고 있는 모습 자체가 예뻐요. 예쁜 아이들 많습니다. 얘도 이렇게 하엽 있어서 하나 떼주고, 음, 얘는 이름이 아, 레드 크라우스, 레, 레드 크라우스 철화 아니고 레드 크라우스 생얼 아이들이에요. 이 아이는 조금 얼굴들이 큼직했던 아이 제가 데려와갖고 지금 많이 붙여졌어요. 지금 현재 모습은 레드 크라우스가 현재 이렇게 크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뒤에부터 할까요? 얘가 <clears throat> 하엽도 있고, 얘가 조셀린. 얘는 음, 아이고 아이고 이름, 이름표 떨어졌다. 에이, 조셀린, 조셀린이라는 아이도 현재 이렇게 예쁜 모습 해주고 있어요. 아이고, 하엽 있어가지고 또 떼주고. 자, 조셀린 제가 저기 저기 이름표 떨어졌는데 저거 핀셋 갖고 와서 주셔야 돼요. <laughs> 자, 조셀린도 이렇게 붙여져서 예쁜 모습 해주고 있는 아이고요. 그리고 얘는 먼너예요, 먼너. 음, 먼너 군생아가 이 아이도 봄에 데려와가지고 이렇게 붙여가고 있는 중이에요. 어, 예쁘다. 얘도 저기 화분채로 데려왔던 아가예요. 먼노도 잘 크고 있고, 아, 먼노가 아니고 아, 얘는 아이시그린이구나. 에이, 진짜 아이시그린도 이렇게 잘 크고 있고요. 얘 좀 보세요. 얘, 얘. 멜리오다스. 멜리오다스 두 포트에 음, 두 개의 화분에 따로따로 살고 있던 아이들. 음, 이렇게 합식을 해놨더니 풍성해가지고 잎장도 떵떵해가지고 아유, 지금 현재 모습은 이렇습니다. 멜리오다스가 너무도 예쁜 모습 해주고 있어요. 그리고 얘는 프리메라. 아, 프리메라가 아니라 프라다, 프라다. 프라다 유아이 이 화분으로 분갈이 해주고서 조금 그래도 괜찮아진 모습이죠. 어, 빨간 화분에서 조금 아이가 많이 작아졌었는데 그래도 지금 현재 이 화분에서 이렇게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네요. 프라다가 현재 이렇게 물들어 있고, 이 아이들은 홍콩작 금이에요. 금기가 여기 하나 있죠. 요쪽에 쌩얼들은 금기가 있는지는 없는지 모르겠지만 쌩얼하고 금하고 같이 있는 홍콩작금. 음, 얘도 프릴이 참 예쁘게 크고 있어요. 여기 백봉 군생아가들, 군생아가들 하엽도 지고 있, 있어요. 여기 여기 하엽도 있네. 이렇게 하엽 지고 있는 거, 아유, 안 떨어진다. 덜 말랐어요. 덜 말랐어. 음, 백봉 이렇게 예쁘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에요. 이런 모습이고요. 군생아가들. 그리고 얘들은 링구아스 두 포트 얘도 합식해줬던 아가들. 음, 링구아스도 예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 자, 이렇게 하엽도 좀 떼주고, 자, 링구아스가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그리고 얘는 니에네 진주, 니에네 진주 선물 받았던 아이 제가 이렇게 저기 분갈이 다시 해서 놨는데 이쁜 모습 해주고 있어요. 니에네 진주도 이런 모습이고, 얘는 흑사금이죠. 흑사금 큼직한 아이, 그나마 조금 큰 아이, 요보다 좀 더 큰 아이는 갔어요, 올여름에. 아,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요 화분에다 이렇게 심어놓으니까 꽃다발처럼 예뻐요. 흑사금도 이쁜 모습 보여주고 있고, 다시 내려놓고 흑사금이었고요. 흑사금 너무 이쁘죠?
그리고 얘는 레드노블이에요. 레드노블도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물들어가고 있는 상태고요. 어, 레드노블도 이렇게 이쁜 모습이고, 얘는, 어, 얘도 멜리오다스구나. 잠깐만요. 얘가 멜리오다스가 아니었나? 파차이, 파차이. 아우 세상에나. 파차이하고 멜리오다스하고 헷갈렸습니다. 얘가, 아, 죄송해요 여러분들. <laughs> 멜리오다스가 아니고 얘는 파차이고요. 얘 보니까 알겠네. 얘가 멜리오다스예요. 아, 이 아이도 참 입장이 동글동글 해가지고, 음, 환엽성이 너무 예쁘죠. 이쁜. 얘는 멜리오다스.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그 아이는 파차이. <laughs> 자, 화이트 팜 철화인데 요 아이 데려올 땐 너무도 예뻤었는데 지금 올여름에 좀 고생하고 나서 음, 철화 쪽이 조금, 어, 힘들어 했어요. 여기도 지금 상태가 좋지 않고 하엽도 많이 지고 있고요. 얘를 분갈이를 다시 해줘 봐야 될까 봐요. 화이트 팜이 지금 현재는 이런 모습입니다. 그리고 얘는 샬롯이고요. 샬롯, 어, 샬롯. 이 아이도 분갈이 얼마 전에 다시 해주고서 저 진달래라, 진달래란다. 제 프라다하고 분갈이 다시 해주고 나서 이렇게 이뻐진 모습이에요. 샬롯도 얘도 좀 많이 컸었는데 많이 다져진 상태고요. 그리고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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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똑같은 화분에 제가 쭈루룩 심어놓은 먼로들 <laughs> 먼로들 지금, 음, 현재 모습은 요렇습니다. 얘는 먼로 군생아가 나중에 온 아가인데 얘가 더 물듦이 더 이뻐지고 있어요. 세상에나 현재 이런 모습이고요. 먼로 먼로들 건강하게 잘 이, 있고요. 그리고 요 아이 음, 파트리크라는 아이인데 얘도 백분이 뿌샤시 하면서 핑크빛도 돌면서 먼로들처럼 참 예뻐요. 파트리크라는 아이, 어, 파트리크 맞아요. 파트리크도 현재 이렇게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주피터, 주피터 아가, 어, 풀분에 살고 있던 아이, 요 비다분이 생겨가지고 심어놨더니 너무 예뻐요. 이쁜 모습 해주고 있고, 그리고 얘는 로망이고요. 아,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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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에 줄, 저기 뒤에 줄 해야죠. 요 아이는 라즈베리 변이, 저, 저, 저 라즈아가 변인데, 라자, 일본 라즈 변이, 일본 라즈아가 변인데, 요 아이도 요 사이에 보니까 또 하엽 있네. 아, 예쁘게 물들었죠. 라즈아가 변이, 아, 이쁩니다. 현재 이렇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고요. 얘도 말간이에요. 음, 요 말간도 선물 받았던 아가인데 그래도 분갈이 해주고서 괜찮은 모습이에요. 그리고 얘가, 얘가 음, 하모니금, 하모니금이라는 아이인데 금기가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렇게 군생으로 잘 크고 있어요. 예쁘게 물들어가지고 이런 모습 보여주네요. 하모니금이고 얘는 백도예요. 백도. 어제 낮에, 낮에였나 아침이었나 저희 동네 비가 왔다고 하더라고요. 이 아이들 입장 사이에 빗물이 살짝 고여 있죠. 아직까지는 제가 털어주질 않아서 그냥 어제 어, 지방 갔다 올라와서 한번 휙 돌아보고 아이들 괜찮아가지고 그냥 놔두고 들어 내려갔거든요. 어, 이렇게 음, 얘는 백도라는 아이인데 백도 입장에 빗, 빗물이 거, 저기 살짝 고여 있네요.
엔젤스 핑거도 현재 이런 모습이고, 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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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사탕이에요. 알사탕이 이렇게 익어가고 있어요. 익어가고 있어. 알사탕도 너무 예쁘죠? 네, 예쁘다. 얘는 링보라는 아이인데 링보도 좀 보세요. 잎장에 라인 너무 예쁘게 그려주고 있죠. 세상에나 링보가 이렇게 예쁘고, 얘는 미니 고사홍, 아 저기 돌기 고사홍, 돌기 고사홍인데 돌기는 아직까지는 그렇게 막 나오고 있지는 않아요. 조금 더 키워봐야지 알 것 같아요. 돌기 고사홍이었고요. 얘는 블랙퀸이에요. 맞아요, 맞아, 맞아. 블랙퀸 군생아가 요 아이 요 화분에 너무 이쁘게 심어졌죠. 세상에 너무 화분하고 너무 잘 어울리죠. <laughs> 이렇게 심어놓은 블랙퀸, 블랙퀸도 예쁜 모습 해주고 있고, 자, 요 아이 좀 보세요. 요 아이. 세상에 얘가 음 제가 얘 이름이 화요비, 화요비라는 아이인데 블루 드래곤 같은 모습도 살짝 잎장에서 보이기는 해요. 근데 이렇게 화요비 너무 예쁘게 물들어 있는 모습이고요. 자, 골드젤리도 여기 하나 있고, 얘는 블루리아라는 아이. 블루리아도 이렇게 예쁜 모습 해주고 있어요. 예뻐 예뻐. 핑크 플로라도 많이 작아지긴 했는데 이렇게 예쁜 모습이고, 저기 로망, 로망도 한번 다시 보여드리고, 이렇게 아, 오늘은 여기까지. <laughs> 저희 아, 여기 하우스 앞에 쪽에 선반의 아가들 음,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어, 예쁘게 물들었고요. 하우스 안쪽에는 더 이뻐요, 더 이뻐. 어, 빗물을 안 먹어서 그런지 어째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간에 여기 밖에 아이들보다 요 밖에 아이들은 올여름에 빗물이면 빗물, 요 진짜 비가림 한 번도 안 해줬어요 올해. 어, 가을에도 그렇고 지금까지 올, 올 어, 하우스 벗기고 나서 비 왔을 때 오는 비 다 맞은 아이들 현재 이렇게 이뻐지고 있습니다. 오는 비 다 맞고 바람 많이 받고 아무튼 간에 <laughs> 고생한 아가들인데 이렇게 예쁜 모습 보여주니까 너무 사랑스럽네요. 자, 오늘 월요일 아침 사랑스러운 저희 지미네 옥상다육 아이들 이렇게 영상에 담아봅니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